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권입니다.
불꽃입니다. 자, 오늘은 헝거게임 우리가 진행해볼 건데요.
어, 샌즈 너 복수다!
어!
안돼!
이샌즈! 아까 저희가 연습편에서 얘한테 졌거든요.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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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로와!
야, 일단 시작하자. 아, 아까 연습편에서 죽였어, 우리. 야, 여기, 어,
나 페이크 걸고. 야, 여기 가자, 여기.
어, 맨 위에?
아니, 여기.
어디? 아, 여기?
어.
여기 왼쪽에서 한 번, 하나, 둘, 요거? 요거?
어.
하나, 둘, 셋. 샌즈가, 야, 샌즈 또 들어왔어!
아, 샌즈야, 그만 들어오렴! 잠만, 내가, 내가 볼게.
잠깐만, 한국인일 수도 있어. 샌즈. 샌즈. 야, 많이 들어온다.
아, 잠만, 나. 야, 팀 해달라고 그러니까 진짜. 안 된대. 응? 응, 외국인?
응, 그래?
외국인이야, 외국인.
잠깐만. 팀? 근데 이거 아닌가, 팀?
<laughs>
야, 이거는 중앙템이 중요해.
오. 응.
중앙템 먹고 나만 따라와.
어.
야, 중앙템, 중앙템. 야, 이겼다.
왜? 나도 이겼어.
야, 너 어딨냐? 일단, 야, 중앙 다 털어. 너 공격 무기 있냐?
응.
철도끼네. 야, 야, 일단 우리 튀자. 어딨냐? 이 씨발, 완전 잘해. 와, 진짜 잘해. 와, 너, 야, 일단 이 사람 죽일게.
누구?
죽였어. 한 명 죽였어.
누구?
몰라, 그냥 가만히 있길래 그냥 템 없어가지고 팍팍 죽여. 야, 너 사슬, 사슬, 이거 사슬 먹어. 야, 너한테 사슬, 사슬 줬, 줬어.
응.
뭐 있냐? 뭐 별거 없네. 사슬 갑바. 사슬, 사슬 바지 내가 줬어.
사실 맞아.
가자. 이거 분단해.
어.
이 맵도. 이거 저기 상자 있다. 너 많이 챙겼지?
응, 많아, 나 템.
근데 나 좀 썩은 것 같다. 일단은
어, 저기.
너 어디 있냐? 야, 일단, 일단 일로 와. 너 일로 쓱 가면 되잖아. 상자.
어, 그러네. 아, 내, 태권데.
일단은, 일단은 제가 없는 게 신발이죠?
일단 나, 나도 철도끼 들까? 아, 이리저리 하면서 써야겠다. 야, 일단, 야, 야, 샌즈! 샌즈! 샌즈 온다.
샌즈야!
야, 야, 다구래. 야, 다구래. 다구래.
나 그래.
야, 템 없어. 야, 너 일로 와. 템 없어.
야,
미안해, 미안해. 야, 야, 샌즈 다구래. 샌즈 다구래. 오케이. 샌즈 다굴 성공. 야, 왜 때려?
나 안 때렸어.
나 니가 때렸는데.
아닌데.
어, 별로 먹을 게 없다.
맞아. 야, 잠만. 나, 야, 이 작업대 없어. 나 철검 만들게.
철검?
응.
아, 나 이거 또 이러, 이럴 땐 인벤토리를 한번 열어줍니다. 아, 나 왜 이러지?
야, 야, 일단 중앙으로 가자.
야, 너 어딨어? 거기 있네. 중앙?
응.
야, 일단 파밍하면서 가자.
작업,
파밍하면서.
나 작업대 때문에 중앙으로 가야
어, 별게 없네. 나는 여기다가 쓰레기 넣어놔야겠다. 너 어딨냐? 아, 거기 있네. 일단 샌즈를 한 명 죽였고요.
돼. 음,
사람들 많이 있을 때 재밌는데. 야, 블록해줘!
그래?
어. 나와, 나와. 일단은 상자 리필이 안 됐네요, 아직. 가자. 데스매치 다섯 명 죽음이야. 어, 여기 상자 있네. 음, 가져갈 게 없네요. 일단은 안, 어,
불꽃아, 지금 몇 명, 몇 명 남았어?
몰라. 이 서버 전체 다 합해서 여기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네. 얘 애들이 다 털어왔어, 중앙. 와, 애들. 야, 애들이 다 털어갔어. 야, 난, 난 철갑바도 없는데. 철검 만들었니?
응.
야, 일단 일로 와. 나 따라와. 요쪽에 요런 동물원, 야, 우리 안에 가서 파밍해.
지금 몇 명 남았어?
나도 모르겠네. 일단 막대기 하나는 가져가야 돼요. 너 어딨냐? 너 어딨죠?
오!
왜? 왜 다 열고? 너 어딨어? 중앙?
야, 으리으리한 거 보여?
어?
나, 나 으리으리한데 아주?
뭐야? 어디 났, 어디서 났어?
그 브이아이피 그거 이기면 상자 부시는 거 주잖아.
어.
그거 누가 안 가져가서 내가 찾아봤는데 이거 있었어.
와.
야, 내가 한 번 너 죽여볼까?
아니, 아니. 나, 나도 철검이야.
아니, 근데, 근데 지금 몇 명 남았는지 모르잖아.
아니야, 데스매치 하는 거 보니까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응.
오케이, 다이아. 일단 파밍 좀 하자, 돌아다니면서.
그래, 돌아다니면서
오, 다이아. 오, 철바지.
아, 나 신발만 있으면 진짜 참?
철바지네. 야, 너 막대기 하나 있니?
아니, 하나도.
야, 데스매치. 야, 막대기 찾아봐.
왜?
나 막대기 필요해.
나 막대기 없는데.
다이아검 만들 수 있어. 어, 찾았다.
그럼 너 이제 다이아검이야?
응. 다이아검이야. 근데 나 갑바가 사슬이라 좀 그런데 싸우기가. 다이아검을 저기 상자 있다.
야, 나 좀 살려줘.
왜? 누가 쫓아와?
아니?
<clears throat> 뭐해 그럼?
쫓아오면 죽이면 되잖아.
응.
빠졌어.
어디에?
빠졌어!
어디에? 왜 상자 안 열리지? 안 열리네. 어디에 빠졌는데?
어떤
자, 감기가 걸려서.
이상한 곳에.
어떤 이상? 너 또 뭔 사고 쳤니?
어.
뭔 사고?
사고 친 것 같아.
사, 야, 상자 안 열려 이제. 어디 빠졌지?
아, 살려줘!
아파?
살려줘!
왜 그래? 살려줄게. 어딘데? 어디야 대체?
헛똑! 아.
어디에 빠졌던 거야? 아, 저기!
살려주세요. 흑유, 흑유.
거기 어떻게 갔니 너?
어쩌?
맞짱 깔래?
어, 아니, 그러면.
아니, 내가 밑에 내려갈게.
그럴래?
그럴까?
어, 데스매치 한 명.
간다. 하나, 둘, 셋. 가불! 오케이.
어.
나 이겼어.
죽어라. 어?
나 이겼어.
저?
응, 내가 이긴 거야. 어, 샌즈.
아, 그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 클로징 하자.
그럼 끝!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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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그걸로 하고. 난 이걸로 할, 할게.
샌즈랑 같이 찍어야지.
그냥, 그냥 이렇게 하자. 어, 그쵸. 샌즈랑 같이 찍어야 되죠. 이분이 저희에게 첫 번째로 죽여주신, 죽, 죽여, 어, 샌즈 어디 갔지?
여기.
응, 하자. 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어, 샌즈 도망친다!
어, 괜찮아. 헝거게임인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